대 12교구 이향숙 집사입니다. 당회장님 생신 전에 한 열흘 정도가 눈이 이렇게 왼쪽 눈이 굉장히 새빨갰어요. 약국에 가서 물어봤어요. 왜 그런지. 눈에 염증이 생겨서 그럴 수도 있대요. 그러면서 물약을 줬어요. 근데 넣으면은 그때 한 2시간? 또 다시 또 한 3시간 정도 지나면 또 새빨개져요. 그래서 이제 당회장님 생신 때 근데 이게 눈을 치료 받아야겠다. 손바닥에다가 눈 치료를 썼어요. 당회장님 이제 악수를 하고 나오면서 눈 치료 이거를 악수한 손으로 눈에 댔어요. 아버지 치료해 주실 줄 믿습니다. 그런 이제 그렇게 했는데 정말 그 다음날 자고 일어나니까 정말 깨끗했어요. 그 뒤로는 이제 빨갛지 않고 계속 깨끗하게 돼가지고 너무 감사했어요. 당회장님 사랑합니다.